안녕하세요. TV주치 건강하게 삽시다의 신재원입니다. 이 출산을 앞둔 임산부라면 이 제대혈 보관에 대해서 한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대혈을 보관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TV주치에서 임신과 출산 세 번째 시간으로 이 제대혈의 이모저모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의 주치의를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산부인과 전문의 안재형입니다.
네, 최근에 뭐 이렇게 제대혈 보관에 대해서 관심도 높고 또 많이 이렇게 고민도 많이 하시고 그러는데요. 이 제대혈이 뭔지부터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제대혈이라고 하는 것은 산모와 아기 사이에 연결이 되어 있는 탯줄이라고 하는 부분, 그 속에 있는 혈액을 제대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제대혈 속에는 백혈병이나 악성 빈혈 같은 것을 치료를 할 수 있는 조혈모세포라고 하는 세포가 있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기관이나 세포로 분화가 될 수 있는 간엽 줄기세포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그래서 이것을 이용을 해서 본인이나 혹은 부모, 형제 등의 치료가 가능한 그런 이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현재 이런 뭐 제대혈을 이용해서 말씀하신 뭐 백혈병이나 그다음에 악성 빈혈, 그 뭐 재생불량성 빈혈이라고 하는 그런 악성 빈혈을 뭐 현재도 많이 치료를 하고 있나요?
사실은 빈혈이나 이 백혈병에 대한 치료가 우선이었었고요. 근간에 있어서는 그걸 이제 또 나아가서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에 또 중점적으로 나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과거 했었던 이제 골수 이식이라든지 어떤 면을 제대혈 이식이 이제 많이 이 부분을 잡아가고, 그리고 아울러서 이제 향후 지금 이 중점적으로 나아갈 것은 제대혈 속에 있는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에 많은 중점으로 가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원래 그 백혈병 같은 치료에는 이제 말씀하신 골수 이식 같은 게 많이 사용되었었잖아요.
네.
제대혈 이식이 좀 골수 이식에 비해서 가지는 뭐 장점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예전에 이제 골수 이식을 통해서만 사실은 백혈병이라든지 이런 악성 빈혈을 치료를 할 수 있었는데, 이 골수 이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의 인체에서 뼈에 있는 골수에서 채취를 해야 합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 자기와의 유전자 조직 적합성이라고 해서 자기와 일치되는 사람을 만난다는 게 또 기회를 갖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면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 이 제대혈을 통한 이식이 훨씬 더 간편하게 채취할 수 있는 면이 있어서 최근에는 골수 이식에서 제대혈 이식으로 많이 전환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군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제 그 제대혈을 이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뭐 업체에 자기가 어떤 개인의 제대혈을 보관하는 방법도 있고, 또 어떻게 보면 이제 공여 제대혈이라 그래서 공동으로 사용하는 그런 은행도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실제 이제 이 개인적으로 보관하는 것과 공여를 하는 부분은 공익적인 면을 본다면은 사실 공여가 더 좋을 수도 있는데요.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시행되는 어떤 이 과정에서 아직은 재원 마련도 아직은 전혀 돼 있지 않은, 그리고 그것을 이게 관리하는 면에 있어서는 아직은 좀 걸음마 단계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까 그 줄기세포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하셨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미래의 어떤 의학 분야가 아닌가 싶어요.
네.
그럼 이 제대혈의 앞으로 그 미래 활용 가능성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줄기세포가 갖는 면은 결과적으로 이 세포가 변신할 수 있는 참 모습이 너무 다양하다는 점이 참 좋은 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현재 미국 쪽에서도 뇌 손상이라든지 그리고 소아 당뇨 같은 난치성 질환에 적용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국내에서도 연골치료라든지 하는 면으로 점점 이 부분을 많이 넓혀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 줄기세포에 대한 면은 시장성에서 있어서도 상당한 블루칩으로 간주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말씀하신 그 제대혈 같은 경우에는 제대혈 줄기세포 같은 경우는 활발하게 지금 그런 윤리적인 문제가 없어 연구가 되고 있는 그런 실정이죠.
네. 물론이죠. 그러니까 이 윤리성에 있어서 거의 자유롭다고 봐도 되는, 네, 그런 연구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부분에서 이 제대혈에 대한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결국 이제 그 제대혈이라는 것을 얻는 과정이 이렇게 분만했을 때 이제 그 탯줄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뭐 탯줄에서 나오기 때문에 뭐 사실 뭐 산모나 아기한테는 큰 영향은 주지 않겠네요.
네, 맞습니다. 물론이죠. 그러니까 과거 이 제대혈이라는 치료에 대한 관념이 없었었던 시절에는 버려졌었던 부분들이었죠. 근데 제대혈을 통한 치료제를 만들 수 있게 됨으로써 상당한 이득을 많이 보고 있고, 그 과정 자체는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실제 아기가 분만되고 나서 탯줄을 자르고 태반에서 흘러나오는 제대혈을, 그러니까 시린지를 통해서 이렇게 채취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시간 자체도 1분에서 2분 정도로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태아나 산모에게 전혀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렇군요. 줄기세포 아까 좀 얘기를 잠깐 넘어가서 다시, 그럼 현재 그럼 이 제대혈 줄기세포로 좀 이게 치료제가 나온 게 뭐 얼마나 있나요, 이게?
네. 네. 현재는 줄기세포를 이용한 치료는 이 뇌성마비에 대한 치료와 그리고 심장질환에 대한 치료, 그리고 퇴행성 관절에 대한 치료제까지 현재는 발전을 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정형외과라든지 신경외과 분야에서 활발하게 지금 시도가 되고 있는 상태고요. 아마 앞으로 그 영역은 점점 더 늘어나리라 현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실제로 이렇게 진료를 하시다 보면 이제 산모들이 이제 많이 궁금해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질문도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사실 산모들이 의사들의 의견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네.
어떻게 좀 답변을 해주시나요?
불과 몇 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어떤 치료제가 나오고 있는 상태고, 향후 몇 년 후에는 분명히 더 밝은 모습으로 더 많은 어떤 치료제를 도출해낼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거를 위해서 일생에 한 번밖에 없는 태어날 때 가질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의 제대혈, 이건 꼭 필요하지 않겠냐라고 저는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일종의 미래를 대비한 그런 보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저희 TV주치 건강하게 삽시다는 언제나 활짝 열려 있습니다. 아래 주소로 들어오셔서요. 질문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신 분은 안재형 선생님이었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